만휴정인데요. 이 만휴정은 김계행이라고 하는 분이 어, 늙음하게 이제 나이 드셔가지고 어, 이곳에 머물면서 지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자, 여기, 어, 여기 있는 저 요거는 오가무 보물, 보물유 청백이라 해서 이 젊을 때, 어릴 때 쓴 시인데 시 중에 한 구절입니다. 시 중에 한 구절인데 우리 집에는 보물이 없다. 보물이 있다면 오직 청백이라 라고 하는 이제, 어, 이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부분은 이 김계행 선생의 그 보백이라고 이제 일컬어졌던, 어, 청렴함을 보배로 여기겠다라고 하던 이 보백 선생의 어떤 삶의 가치관을 이제 이야기해 주는 것이고, 또 이 선생의 경우에는 어, 연산조에 그 계시면서 연산군을 잘 보필하지 못했다. 그리고 백성들을 잘 이렇게 아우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제, 어, 그런 그 스스로의 어떤 자책을 통해서, 어, 자신의 삶이 굉장히 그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죽더라도, 어, 내 묘소에 묘비를 세우지 마라. 어, 착한 일을 하지 못한 사람에게 예, 착하다라고 하는 칭송을 듣는 것만큼 부끄러운 일은 없다. 이렇게 이야기했을 만큼, 어, 아주 청렴결백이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을 늘 평소에 늘 가지고 계시던 분입니다. 이제 그래서, 어, 그런 어떤 마음이 이렇게 드러나 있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저기 보면 저쪽에, 어, 지신, 지신 근신하고 그 다음에 대인 충후하라 하라고, 라고 하는 이제 저 구절이 있는데, 이, 이제 그 조심하는 거, 그 다음에 삼가하는 것으로서 내가, 어, 내 마음에, 예, 내가 행동하는 어떤 근거지로 삼고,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대할 때는, 어, 충, 후, 충을 두텁게 해라. 즉 이제 충이라고 하는 거는 진기지위충입니다. 즉 내가, 어, 상대에게 정성을 다하는 거죠. 정성을 크게 기울여라 라고 한, 다른 사람을 대할 때는 정성을 기울이고 스스로에게는 최선을 다하고 어, 그리고 진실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마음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이, 어, 이 만휴정이라고 하는 이 정자의 이름은 나이 들어서 쉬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름이지만 쉬면서 자신의 어떤 삶의 가치들을 후학들에게 가르쳐 주겠다라고 하는 마음이고, 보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청년과 결백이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이고요. 어, 또 저기 있는 이 저 잠언의 경우에는 어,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, 또는 자기 스스로의 어떤 행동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, 나는 이런 어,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마음입니다. 아무튼 우리가 이제 그 이 그 아름다운 곳이지만 이 아름다운 곳에서 머물던 사람의 그 더 큰 아름다움, 마음의 아름다움을 어, 이제 우리가 배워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.